사실 불리한 요소인 건 맞죠.
맞습니다. 불리합니다.
우리가 건국대, 동국대 같이 우리 학생이 지금 목표로 생각 중인 대학들은 전공 계열 관련 교과 성취도 해서 전공 관련 과목의 성적들을 따로 보는 평가 요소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있어서는 수학 성적이 다른 과목에 비해 조금 낮은 점, 혹은 과학 성적이 이제 1학년에 비해 2학년 때 좀 낮아진 점, 이런 것들이 불리한 요소로 작용할 수는 있어요.
그러니까 물론 이제 제가 늘 이야기하지만은 이런 불리한 요소들이 평가 요소적인 측면에서 학부를 가르는 절대적인 요소들은 아닙니다. 실제로 이제 제가 가르친 학생들 중에서도 이제 막 쌤 물리가 인원수가 적어서 3등급 받았어요 어떻게 하던 친구들도 이제 공학과 합격한 친구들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불리한 요소임은 맞지만 이런 것들을 어떻게 보완하느냐가 사실 굉장히 중요합니다. 기본적으로는 이제 3학년 성적이 제일 중요하겠죠. 3학년 때 수학 성적 미적분 같은 과목들은 이제 등급이 나오니까 등급 신경 써주시고요. 2 과목 같은 경우에는 등급은 나오진 않지만 어쨌든 A는 기본으로 받으시고 90에서 95점 이상의 이 원점수 고득점을 한번 노려보셨으면 좋겠습니다.